예, 안녕하세요. 훈쌤입니다. 오늘은 HLB가 4만원 찍고 밀려가지고 그렇지만 양봉으로 플러스로 마감했습니다. 39,450원. 예. 자, 우선 hoonssamya 훈쌤의 @gmail.com. 예. 훈쌤 안녕하세요 라고 메일 보내시면 9월 무료 주식교육방 초대드리니까 메일 주시고요. 저녁 9시부터 10시 넘어서까지 교육해요. 예, 초반에는 HLB 교육을 하고요. 예. 자, 한번 보자고요. 일단 뭐 HLB는 지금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저점을 높이고 있죠. 예, 저점을 높이고 있고 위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보면 여기죠. 그죠? 예. 저점을 높이고 있는 거는 무언가 개입하고 있다. 뭐 기분 좋은 말로 주포님들이 종가 관리를 하고 있다. 주가 관리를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죠. 예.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오늘 뭐 4만원 찍고 4만원 위에서 마감하고 21선 위에서 마감했으면 좋았는데 아쉽게 예, 4만원 아래 그리고 21선 아래에서 마감했고요. 21선 내일 또 내려올 거기 때문에 내일 되면은 뭐 가만히 있더라도 조금만 오르더라도 21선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올 거예요. 9월 8일이 그리고 월요일이 이제 풋옵션 자금을 주는 날이죠. 예, 돈 갚는 날인데 그 돈 주면은 좋아하려나? 예, 그 돈 가지고 은행 가려나? 그 돈 가지고 좀 HB 좀 본주를 좀 사주면 안 되나? 예, 근데 그 돈으로 그 돈의 한 절반 이상 정도는 다시 들어온다는 이야기가 있죠. 예. 잘 되려나 모르겠다. 테라잖아. 아, 예, HLB. 아, 잘 되려나 모르겠다. 그쵸? <laughs> 네, 일단 뭐 돈을 갚는다는 거는 호재니까는요. 악재는 아니잖아요. 예, 월요일 날은 좀 좋은 소식이 일단 있고요. 네. 이 분봉을 보면은요. 30분봉을 보면 이 저점을 높이는 게 확연하게 눈에 보이죠. 예, 그냥 뭐 그 마구잡이로 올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확하게 예, 추세를 지키면서 올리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위는 또 평평해요. 그죠? 그리고 위에 뭐가 있죠? 갭이 있습니다. 이 갭은 메꾸겠죠? 이 갭을 메꾸면 41,000원대예요. 41,300원. 그죠? 뭐가 뭐지? 이거 모르겠어요, 이거. 뭐가 안 보이시나요? 아이고, 아이고. 안 보이시나요, 이거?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얘네들이. 내일이나 30분봉을 보면은 내일이나 다음 주 월요일은 삼각수렴이 돼요. 내일 또는 월요일 날 삼각수렴이 됩니다. 삼각수렴. 이 위도 이 아래도 우리 개미들이 만들 수 있는 형태 아니에요. 이 위를 개미들이 만든다고요? 아니요. 이 아래를 저점을 높이는 거를 전국에 있는 개미들이 힘을 똘똘 뭉쳐가지고 이렇게 만든다고요? 아닙니다. 지금 그 누군가의 누군가가 개입을 하고 있고 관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증거입니다. 삼각수렴이잖아요. 그죠? 삼각수렴이 됐을 때 삼각수렴 무조건 오른다 이것도 아니에요. 빠질 수도 있고 수렴한 다음에 변동성이 생긴다는 거죠. 삼각수렴 이후에는 변동성이 생깁니다. 예. 당연히 우리가 바라는 건 위쪽으로의 변동성을 우리가 바라고 있는 거죠. 저 또한 그렇고요. 예. 삼각수렴 내일이나 모레 되면 주가가 어디로 튀는지 한번 기대해 보자고요. 예. 저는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예, 변함없이 5만원 아래는 적극 매수입니다. 5만원 아래는 적극 매수예요. 예. 이 회사가 망하더라도 5만원은 가겠지. 그러한 정신으로 5만원 아래는 적극 매수고요. 7만원 아래로는 매수입니다. 옛날에는 어떻게 했죠? 옛날에는 예, 5만원 아래 매수, 예, 3만원 아래 적극 매수였죠. 지금은 7만원 아래 매수, 5만원 아래 적극 매수인 거예요. 2만원 더한 것 뿐이에요. 예. 자, 일단 오늘은 좀 아쉬움이 남지만 양봉으로 플러스로 마감을 잘했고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달라졌어요. HLB가 양봉 2개 연속 나온 적이 없었습니다. 양봉 2개 연속이 나온 적이 없었어요. 이때부터 양봉 2개 연속 나오고 오늘까지 양봉입니다. 그죠? 예. 일단 우리가 가야 되는 가격대는 첫 번째 4만원, 두 번째 5만원, 세 번째 갯메꾸기, 네 번째 9만원, 다섯 번째 12만원, 여섯 번째 얼마죠? 15만원. 그 다음은 20만원입니다. 예. 헛웃음이 나오죠? 어? 그게 가능하겠냐 이 훈쌤 놈아. <laughs> 그러시겠죠? 예, 그런 말들을 제가 이때 많이 들었습니다. 네, 이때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12만원 간다 그랬거든요, 제가. 이때 제가 10, 3, 6, 9, 12 해가지고 3, 6, 9, 12 해서 12만원 간다 그랬거든요. 이때 아주 뭐 비웃음도 많이 당하고 막 그랬어요. 갑니다. 2019년도도 그랬습니다. 2019년도에도 이게 8,000원짜리였거든요. 예, 85,000원 갔어요. 왜 그럴까요? 주식은 우리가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예, 그분들이 움직이시는 거지. 그분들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지금 이 가격대에서 헌개미들, 즉 물려있는 개미들은 매도 심리가 아주 강해요. 매도 심리가. 새개미들은 사고 싶어서 계속 보고 있을 겁니다. 새개미들은. 근데 지금 이게 뭐 거래량이 오늘 27만 8천 주예요. HLB 유동 주식수가 1억 1,800만 주입니다. 오늘 거래량이 27만 8천 주.
거래량이 유동 주식 시장에서 유동되고 움직이고 있는 주식수의 0.5%도 안 돼요. 언제부터 그랬냐? 이때부터 그랬습니다. 이때부터. 이 구간은 뭐냐? 이 구간은 뭐예요? 예, 여러분들이 미치고 팔짝 뛰게 만들고 환장하게 만들어가지고 손절하게 만드는 그런 구간이죠. 견디지 못하게. 그죠? 그럼 여기서 털린 사람들이 여기 들어올 수 있을까요? 개미들은 잘 못 들어옵니다. 이미 그 돈은 다른 종목에 들어가 있어요. 아니면 이 시장을 떠났거나. 그죠? 예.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건 그래서 장대 양봉 하나입니다. 거래량과 제대로 된 장대 양봉 하나입니다. 예. 그렇게 되면 5만원 근처만 가더라도 털리는 개미들이 많을 거예요. 징글징글해서. 예. 그래서 헌개미들은 털려나갈 거고요. 상승하면서, 예, 상승하면서 이거를 보고 이제 상승하면서 헌개미들은 털려나가고 새개미들이, 겁없는 새개미들이 들어오겠죠. 그죠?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뭐 4만원, 5만원, 갯맥구구, 9만원 가기 위해서는 일단 거래량이 필요합니다. 예, 거래량이 필요해요. 큰 산이 산불이 날 때도 조그만한 불씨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불씨 하나에서. 그 불씨, 예, 장대양봉의 거래량 한 1000만 주 이상 터지는 그런 양봉이 나와야지 움직임이 가능할 거예요. 물론 어느 선까지는 야금야금 야금야금 갈 수 있겠죠. 어느 선까지는. 어느 선까지는. 그러나 분명히 크게 가기 위해서는 최소한 9만원대까지 가기 위해서는 무언가 필요합니다. 큰 장대 양봉과 거래량이 필요해요. 뭐 5만원에서 6만원 사이까지는 뭐 큰 거래량 없이, 예, 이 사이까지는 큰 거래량 없이 야금야금 야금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기를 가려면은, 예, 거래량이 한번 필요합니다. 예, 말뚝 거래량이 하나 필요해요. 딱 말뚝을 박는 그런 거래량, 이런 거 딱 말뚝 박고 쭉 올라가죠. 예, 첫 번째 그 거래량이 필요합니다. 예, 그 거래량을 기다려 보자고요. 유동 주식수 1억 1,800만 주 중에서 거래량 27만 8천 주. 여기는 뭐야? 19만 7천 주. 아무거나 이거 이후에 최소 거래량인가? 아, 이거 있었네요. 네. 그래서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건 거래량이고요. 예, 그 전까지는 일단 이번 주 4만원 이상에서 그리고 21선 이상에서 마감하면 좋겠다. 안 되면 다음 주 월요일 예. 그렇게 되면 뭐 일단 흐름은, 상승 흐름은 이어지는 거니까요. 아까 30분에서 보셨듯이 갭, 여기 갭도 있고요. 예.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기다리시다 보면 좋은 소식이 있겠죠. 네. 자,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